안녕하세요. 바람이입니다. 오늘도 오미호의 소설집 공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장난 방아쇠로 당기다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질을 따지는 사람들이 있지, 자네처럼. 그런데 삶의 질이라는 것은 생각처럼 만만하지가 않거든. 세상과 한판 맞짱 떠본 사람이거나 단 한 번이라도 세상을 넘어뜨려 본 사람이라면 더더욱 미치고 발딱 뛸 노릇이 아니겠나? 돈이나 지식, 건강 뭐 이런 거로 될 것 같으면야 나와 같은 사람 불어 찾아와 이렇게 하소연할 일도 있겠나? 나의 감정 전부를 지배한 여신이 이 주일 전에 나를 떠나갔다. 재회할 수 있느냐를 묻는 나의 질문에는 답이 없고 이 무당 초당부터, 초장부터 코끼리 다리 긁는 소리만 한다. 이보세요. 나의 여신 말입니다. 그녀와 다시 잘해볼 수 있을까요? 내가 다시 그녀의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말입니다. 제발 잘 될 수 있다고, 그녀가 다시 나에게 돌아올 수 있다고 말해주세요. 아니, 방법이라도 알려주세요. 어떤 짓이라도 하겠으니 부디, 부디. 아, 그러니까 이야기를 시작하자면 이렇다. 신혼 첫날부터 시작된 아내와의 불화를 극복하지 못하고 결혼생활 사 년 차에 합의이혼장에 도장을 찍었다. 벌써 삼 년 전 일이다. 결혼 전부터 해오던 뷰티 관련 사업으로 거의 중국에서 생활하기는 했지만 아내와 생활해야 하는 한국으로 돌아오면 말 그대로 생지옥이 따로 없었다. 아내와 함께 밥을 먹을 일도 없었지만 어쩌다 우연하게라도 아내가 식탁에 앉아 밥을 먹는 소리만 들어도 구역질이 올라올 정도로 나는 아내라는 사람이 끔찍했다. 뭐 특별한 이유라는 것도 없었다. 그냥, 그냥 그런 감정이 올라왔다. 아내를 볼 때마다 말릴 새도 없이 훅훅 올라왔다. 늘 이혼을 염두에 두고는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이혼을 할 것이라고 결정하기까지는 쉽지 않았다. 양가 부모님의 체면이나 기타 사회적인 처세 등 이혼에 대한 득실의 문제를 따져봐야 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막상 결정이 내려진 이후로는 어이가 없을 정도로 쉽고 빠르게 아내와 나는 남남이 될 수 있었다. 합리적이고 스피디한 시대에 태어났다는 점에 또 매우 민주적이고 포용력까지 갖춘 법치국가에 살고 있구나 하는 자부심이 절로 들 정도였다.
때마침 중국 시장이 커지면서 회사 몸집이 커지고 있었고 자체 브랜드 홍보도 중요했지만 한국 뷰티 사업, 뷰티 산업 파급력을 높이기 위한 중국 전역에서의 강연 요청도 쇄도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혼으로 인한 이런저런 뒷말에서도 나는 제법 자유로울 수가 있었다. 정말 이혼을 했나 실감이 나지 않을 정도로 바쁜 시기이기도 했지만 의무적으로라도 아내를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된다는 점만으로도 나는 크게 만족했다. 또 이혼했다고 해서 이혼 전과 이혼 후의 생활 패턴이 별반 다르지도 않았기 때문에 진즉에 할 것이라는 속갯말도 애써 감추거나 숨기지 않았다. 문제는 한국과 중국을 오가는 비행기 안에서 시작됐다. 바쁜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 일 등석과 일반석을 가리지 않고 일정에 맞춰 티켓 예매를 하는데 그날은 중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던 길이었다. 당신은 코앞으, 당시는 코앞으로 닥친 코엑스 뷰티 박람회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란 시기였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비행기를 타자마자 골아 떨어졌다. 비행기가 착륙할 때쯤 옆자리 중년 여성의 어깨에 기댄 채 잠에서 깬 나는 화들짝 놀라 실례에 대해 사과했다. 한쪽 입가에서 침으로 예상되는 물기가 주르르 흐르는 것 같아 재빨리 손으로 닦으며 당황해 어쩔 줄 모르는 나에게 그는 자애로운 웃음을 지어 보이며 오선지에 그려진 악보를 건네주었다. 즉석으로 작곡을 한 것 같았는데 얼떨결에 그것을 손에 받아든 나는 멀뚱멀뚱 그 중년 여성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희끗하지만 길고 윤기나는 머리카락을 단정하게 묶어 한쪽 어깨로 드리운 여성은 가로로 길고 자연스럽게 주름진 눈매로 살짝 웃으며 받아도 괜찮다는 몸짓을 했다. 그녀의 연한 갈색 눈동자는 맑고 따뜻한 기운을 가지고 있었다. 한눈에도 깊은 지식으로 다져진 인품의 무게가 느껴졌다. 번잡스러운 일상을 벗어나 하늘을 날며 누리는 달콤한 잠의 느낌을 싱긋 웃으며 덕분에 경험했어요. 그 느낌을 남기고 싶었어요. 아니, 전하고 싶었어요. 저는 백지보다 오선지가, 글자보다는 음표가 편해서요. 당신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이 곡에 맞는 언어가 있다면 보내주세요. 위에 적은 것이 제 폰 번호입니다. 전화 한번 주세요.
오선지에 적힌 음표와 조용하고 차분하게 세포에 와 박히는 그녀의 말씨. 그날 그녀가 전해준 음표가 그려진 오선지를 받아 질 때만 해도 몰랐다. 그녀로 인한 격정의 파노라마 속으로 블랙홀에 휩쓸려 들어가듯 하염없이 빠져들 줄은 정말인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감정이라네. 대다수의 사람들은 질 좋은 삶을 원하지만 대부분은 누리기가 쉽지가 않아. 감정이란 놈 때문이지. 감정이란 놈이 왜 어렵냐 하면 순식간에 일어나거든. 감정이라는 방아쇠에 불이 붙기 전에 예측을 하고 제어 시스템을 가동시켜야 하는데 이놈은 절대로 잡히지가 않아. 어찌 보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놈을 장착하고 다니는 셈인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몰라. 그녀가 즉석에서 창작한 곡 때문이었는지, 아니 그녀가 음표로 표현한 그녀만의 느낌을 받아 지었기 때문인지 나는 박람회 준비며 빡빡하게 채워진 일정을 소화하는 와중에도 문득문득 그녀를 생각했다. 그리고 그녀가 적은 음표를 따라가며 흥얼거렸다. 초등학교를 다니던 육 년 내내 모친의 강요에 못 이겨 매일처럼 꼬박꼬박 다녔던 피아노 학원 덕에, 덕을 처음으로 본 셈이다. 악기로 곡을 연주하지 않아도 나는 그녀가 그려놓은 음표를 손으로 짚어가며 흥얼거릴 수는 있었기 때문이었다. 번잡스러운 일상, 하늘을 날며 누리다, 달콤한 잠. 당시 그녀가 했던 말과 그녀가 그 말을 할 때 느껴졌던 기분 좋은 향기를 떠올리며 나는 생각나는 대로 언어를 대입해보곤 했다. 그럴 때마다 마치 알지 못하는 미지의 세계를 처음 열고 막 첫 발을 내디딘 것처럼 쿵쿵 심장이 뛰었다. 마음에 드는 소녀 앞에 선 사춘기 소년과도 같은 그런 감정은 온통 나를 휘감고 놓지 않았다. 심지어 그녀는 잠자고 있던 나의 예술적 영감을 일깨워주기 위해 나타난 무사이, 그리스어 영어로는 뮤즈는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들었다. 수주일이 지나고 수주일이 흐르고 마침내 그녀가 적은 음표에 나의 언어를 조합한 작품이 완성됐다. 어려운 퍼즐을 다 맞췄을 때처럼 나는 기쁨에 겨워 환호성을 내질렀다. 그리고 악보 위에 적힌 그녀의 전화번호를 나의 휴대폰에 당당하게 입력하고 나서 내가 맞춘 퍼즐을 그녀에게로 보냈다. 정확히 삼 일이 지나고 나서 답장이 당도했다. 나의 무사히로부터.
당신은 저에게 선물과도 같은 분이군요. 맞춤 옷을 입은 것처럼 딱 떨어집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음반 작업 메인곡으로 지정해도 될까요? 우리는 그날 이후 하루도 쉬지 않고 만나서 삶과 사랑을 이야기했다. 세상을 바꾸는 궁극의 힘은 시와 음악에서 나온다는 그녀의 말에 나는 매우 깊이 동조했고 하얀 햇살이 쏟아지는 침대에 나란히 누워 나른한 오전을 즐기며 와인을 마시기도 했다. 그러다가도 문득 그녀는 자신의 배낭에서 오선지를 꺼내들고 빠른 속도로 음표를 그려, 그려나가곤 했다. 나는 그녀가 적은 새로운 음표를 여러 차례 짚고 또 짚어가며 그녀와 내가 느꼈던 당시의 느낌을 되살리며 퍼즐을 맞췄다. 음표와 언어로 맞춰가는 퍼즐놀이는 지치지 않는 즐거움을 주었다. 완성이 됐을 때 또는 가수의 음반으로 나왔을 때는 더더욱 아름다웠다. 나는 전지전능한 신이 된 것처럼 우쭐했다. 사업적 성공 따위는 아무래도 좋았다. 삶은 그런 것이 아니었다. 무사히와 함께 쿵쿵거리는 심장의 박동소리를 느껴가며 창조해내는 삶을 꿈꾸는 것만으로도 나의 하루는 너무나도 짧았다. 그리고 아름다웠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